원민공주.
네.
네, 가봅시다.
그럼 먼저 이제 산들 씨에게 문별 문제를 낼게요.
아, 이거 나부터야.
자, 잘 한번 맞춰보세요.
네?
내가 너를 처음 봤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?
진짜 문별 씨처럼 대답해도 돼요?
네.
와, 선배님.
와, 선배님.
잠깐 타임.
거기서 더 가도 돼요.
더 가도 돼?
네.
와, 조상이다. <laughs> 오, 살아서 움직이네?
<laughs> 아, 비슷한, 거기까지 왔어.
어?
간추려. 간추려. 그냥 단어로 얘기해.
와, 화석!
아니야.
<laughs> 뭐야, 그럼! 잠깐만. 정답인지 땡인지 계속 얘기해주세요, 그러면.
네.
네, 지금 계속 가도 되는 건가요?
네네. 땡!
아, 뭐야, 그럼.
그랬어요. 정답은 <laughs> 조상님.
잠깐만! 야, 조상님 했잖아요!
근데 제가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라 했잖아요. 간추려서. 근데 갑자기 뭐 화석으로 가.
아, 나는 조상님 했는데 자꾸 아니라길래 그러면은 더 가야 된다고?
<laughs> 아니, 제 구이라인 친구들은 다 저보다 선배님이잖아요.
여기서? 네. 그렇죠. 거의 그렇나요?
다 그렇죠.
나는
다 선배예요. 다 제가 제일 네, 선배죠.
진이도 선배인가?
저보다 1년인가 2년 선배일 거예요.
아. 그럼 너가 막내니?
제가 막내예요.
<gasps> 야, 막내 치곤
그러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제일 <laughs> 이런 분을 만난 와.
예? 아, 그만해라. 이제 그만해라. 어허. 내 바로 밑에도 나랑 1년 차이다.
<laughs> 바로 밑이 누구예요?
케니 한이 아니야?
아, 빅스가 먼저고 그 다음에 EXID였나요?
난 모르지.
저도 몰라요.
<laughs> 내가 그걸 어떻게 아니?
<laughs> 아니, 좀 아실 줄 알았죠.
그럼 뭐 대충 그렇지 않을까요? 예, 잘 모르겠네요.
네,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되게 먼 TV로만 봤던, 시상식에서 봤던 분들 이러니까 우와. <laughs>
그때 이제 제 첫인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제 첫인상은 또 어떠셨나요? 네.
와, 산들이다.
<laughs> 아이고 힘들다 정말.
아, 제가 막내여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거죠.
네. 예. 와, 조상님.
네, 좋습니다.
근데 사실 처음 우리가 만났을 때가 너무 웃겼으니까.
처음 만났을 때는, 예, 처음에는 아, 이 친구들이랑 못 친해지겠다.
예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맞아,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제가 말하지 않았어요? 아, 난 얘네들이랑 못 친해지겠다.
맞아, 맞아요. 그때 이제 당황해가지고, 아니, 그런 뜻이 아니었어.
예. <laughs> 아, 이게 또 모르는 분들도 계세요.
예, 아니, 그러니까 사실 그냥 무턱대고 찾아가서 이제 친구에 당첨되셨습니다.
응. 오, <laughs> 그래, 얘네가 이래.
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예, 그렇게 얘기를 문별 씨한테 드리고 나니까 문별 씨가 당황해가지고 얘네는 정말 정신 좀 이상한 친구들인가?
네. 네, 맞아요. 아니에요.
이러면서 아, 알아요.
기억 못해요?
근데 이제 뭐 자세한 게 필요하겠습니까?
네.